헐. 멤버별로 방 다 있고 안에 다 끄, 다 그대로.
1단 따는 영상.
이 정도면 충분.
미친.
1단 따는 영상이죠. 자,
자,
60점을 따가야지 2단이 되죠.
여기 진정한 부금 깔고 싶은데 눈치를 봐서 안
자,
크아.
일단 탈출하는 게 최우선이야. 막 일찍 시켜. 진짜 진짜 초등학생 애들은 진짜 5시간이야.
모마모마짱님께서 단을 따갑니다.
다 못 끝내서. 여기 안 들어가면 나예은이랑 수영이랑 공부하지 말잖아.
어차피 이거 제목도 지어야 돼.
우리 질질 끌어가지고 근데 요즘 공부하기 싫나 봐. 막 질질 끈다 이러고. 절대 안 해. 오히려 은하랑 내가 더
지금 움직이는 게 모마모마짱이고요.
내일은
안 움직이는 게 이게
이렇게
영 과외 가겠죠.
저고요. 모마모마짱. 지금 안 움직이고 있는 건 바로 큐브짱님입니다.
너 내가 과외 가면 수학해?
자, 저가.
저거
누나 나와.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지.
진짜 수학생 못 돼? 너 엄마한테 다 일러야지. 너 방과후 갔다 왔냐?
존나 못생겼죠? 위에. 여기 이 사람.
응?
자, 이제 2단을 따보자. 자, 이제 가까이 해보겠습니다. 자, 위니 떠버리고, 자, 이쪽에 2단, 2단. 안 보이죠? 자,
역시 챔피언한다. 그때도 그런 소리. 안녕하세요, 5살입니다.
잘 안 보이시죠?
네, 그 쌤은 그 피아노 엄청 열심히 했어요.
여기서 그만할까?
그 예쁜 쌤?
쩔었어.
여기서 그만할까?
그래, 그만하자. 끝.